아, 다리를 눌러.
빨리 나. 아니, 어깨를 잡아야 돼, 어깨.
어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 미안해. 빨리 해, 빨리 해.
어깨.
이야!
야, 아니!
어, 하나, 하나 더!
두 개 다 된다.
하나 더!
저러면 두 개 다 된다.
잠깐, 잠깐, 잠깐.
아니, 아니야.
어, 해.
아니야, 둘 다 해, 둘 다. 어?
다시, 다시.
아니, 미친.
근데 조심해. 다시 올리지 마.
그래, 너무 빨리 해서 그래.
그러니까.
신중하게.
아니, 형아, 좀 더, 저것도 하면 안 돼?
어.
애기?
이거나.
아니, 뭐해?
다시, 다시, 다시.
뭐 하는 거야?
뭐해? 줘봐, 내가.
앵글이
어머나, 이거.
그냥 그 정도. 천천히, 천천히.
응.
됐어. 오케이!
너무 좋아.